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올뉴마이티 3.5톤 와이드 6.6 모델 광폭윙바디 차량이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 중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신차급 차량이고요. 23년 2월 등록하고 주행거리는 7,000km 주행거리 짧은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오토미션으로 나왔습니다. 차량 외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와이드 6.6 모델이고요. 뭐 앞에 타이어나 뒤에 타이어 다 신차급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하부 같은 경우도 신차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길이가 6200이 나오고 넓이 그리고 높이 똑같이 2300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1100에 1100짜리 파레트 10장이 여유있게 실리고 그리고 공간이 조금 더 남는 차량이기 때문에 올뉴마이티 3.5톤 광폭윙바디 파레트 10장이 실리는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운행했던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개별화물 번호판 시세는 2700 전후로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번호판 시세는 보증금 400에 월 납입금 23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화물 번호판이나 임대번호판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올뉴마이티 3.5톤 광폭윙바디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